강한 사람은 감각과 마음 사이의 소통을 마음대로 가로챌 수 있는 사람이다. 남자의 성격을 제대로 평가하려면 불행 속에서 그를 봐야 한다. 전장은 끊임없는 혼돈의 현장이다. 승자는 자신과 적의 혼돈을 모두 통제하는 자가 될 것이다. 불가능은 바보들의 사전에서만 찾을 수 있는 단어이다. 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자에게 돌아간다. 정복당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반드시 패배할 것이다. 용기는 계속 나아갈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힘이 없을 때 계속되는 것이다. 성공은 세상에서 가장 설득력 있는 말을 하는 사람이다. 전쟁의 기술은 언덕 반대편에 있는 것을 추측하는 것으로 구성된다. 전쟁은 구십 퍼센트의 정보이다. 적이 실수를 저지를 때 절대 방해하지 마라. 강자는 항상 자신의 힘에 의해 자유로워진다. 능력은 기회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세상은 많은 고통을 겪는다. 나쁜 사람들의 폭력 때문이 아니라 좋은 사람들의 침묵 때문이다. 역사는 승자들에 의해 쓰여진다. 종교는 평범한 사람들을 조용히 유지하는 데 탁월한 요소다. 왕좌는 벨벳으로 덮인 벤치일 뿐이다. 용기는 위조될 수 없으며 위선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미덕이다. 숙고할 시간을 가지되 행동할 때가 되면 생각을 멈추고 들어가라. 위대한 야망은 위대한 인물의 열정이다. 재능을 가진 사람은 매우 좋은 행동을 하거나 매우 나쁜 행동을 할 수 있다. 모든 것은 그들을 이끄는 원칙에 달려 있다. 남성은 두려움과 자기 이익이라는 두 가지 지렛대에 의해서만 움직인다. 말을 하는 사람이 침묵하는 사람이 만 명보다 더 큰 소리를 낸다. 사람은 자신의 권리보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더 열심히 싸울 것이다. 가장 큰 위험은 승리의 순간에 발생한다. 후회를 남기지 않는 유일한 승리는 무지에서 얻은 승리다. 상상력이 세상을 지배한다. 만약 내가 종교를 선택해야 한다면 생명을 주는 보편적인 존재로서의 태양이 나의 신이 될 것이다.